뽁구 이리와. 뭐야 뭐야 뭐야. 우리 견청자 여러분들 나 따라왔어? 반가워. 그리고 구독 버튼, 어 뭐야 이거. 야야야 왜 이렇게 많아? 야 얘들아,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지금 이십 명 중에 견청자가 열 명이 넘습니다. 어 혹시 구독 버튼 알람 활성화 안 누른 분 계시면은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저 뽁구형 팬인데 왜 죽여요? 이러면 안 된다. 그런 거 없어. 알지? 이십 명 중에 열한 명이면 너무 많아. 이거 갑복사각인데 이거 불안한데 이거. 아, 총, 총, 총. 아, 얘 샷건이야! 미쳤다! 아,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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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어, 샷건이야. 아, run, run, run. 아, 샷건이야, 뒤에. 아, 저 앞에도 사람 있어. 얘, 얘들아! 나를 쫓아오지 마. 아, shotgun, shotgun. Shotgun 소리 너무 무섭다. 어, 미친 듯이 뛰겠습니다. 아, 샷건 형님 쫓아오지 마세요, 제발. 아, 샷건 형님. 아, 후라이팬! 아, 야, 야, 파쿠르로 탈출! 아, 야, 이거 어디로 가야 되나? <laughs> 미치겠네. 어디로 가? 어, 너무 무서워요. 어, 야, 야, 총 있냐, 여기? 아, 여기도 총 없어? 아, 혹시 여기 터널 안에 뭐 있나요? 아까 터널 안에 안 들어가 봤는데, 터널 안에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어, 터널 안에 집이 있다. 어, 비상구가 있어. 어, 그리고 여기 아이템도 있어. 오오오오오오오오. 어, 터널 안에 이렇게 길이 있어요. 보이세요? 터널 안에서 아이템 먹을 수 있어요. 오, 소음기까지. 야, 나, 이거 뭐야, 여기 차도 있어. 야, 여기 뭐 비밀 공간인데? 개 좋은데, 여기? 야, 이거 뭐야, 이거. 터널 안에 숨겨진 이 비밀 장소는. 어, 개 좋아요, 여기. 우와. 어? 누구 왔어? 아, 샷건. 와, 샷건 미쳤다. 샷발 고잘해서 이겼다, 이거는. 아, 얘 잘하는 애였으면 내가 졌어. 얘 샷발 고잘해서 내가 이긴 거야. 이거 샷건 원래 정상적으로 하면 다이다이 못 이기거든요? 어, 위에서 싸우나 보다, 위에. 저 위에서 싸우나 본데. 어, 나, 내 위에서 싸우나 봐. 개 무서워, 지금. 제 위에 있어요. 지금 제 터널 위에 있어요. 터널 위에. 지금 제가 터널에 숨겨진 장소에 들어와 있기 때문에, 어, 옆으로 갔다. 아, 잘 쐈다, 상대가. 터널에 숨겨진 비밀 장소 재밌네요. 견청자들 다 터널로 따라와, 이 띠떼끼들아. 다 죽었어. 자, 왔으면 다들 뽁구의 바위로 올라와 주세요. 아, 쟤는 계속 쫓아오네, 미샤. 아, 얘 뽁구 애청자야? 비밀방으로 바로 들어갈게요. 자, 비밀방, 어, 야야, 이 층 가면 안 돼.
어, 한 명, 두 명. 아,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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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분홍 색깔, 저거, 뽁구 애청자다, 그거. 낙하산. 저 분홍 색깔. 이거 왔다, 왔다, 걔 왔다. 아, 쟤, 자, 쟤 샷건이다. 나 잣됐다, 이거. 아, 쟤 샷건이다. 떨어져야 되는데. 아, 미치겠다. 야, 누구였어, 방금? 아, <laughs> 얘한테 또 죽었어. 아, 개빡친다. 아, 이 새끼. 아, 야, 다시 덤벼. 야, 다시 덤벼. 아, 개빡치네, 이거. 야, 다시 덤벼. 자, 뽁구의 바위로 오세요. 뽁구의 바위. 어, 쟤 계속 따라오네. 쟤 아이디 뭐지? 뽁구 애청자처럼 뽁구 아이디가 들어가면 내가 금방 기억하는데, 어, 저, 어, 야, 쟤 왜 이렇게 빨라? 자, 자, 총, 총 먹어야 돼, 총. 야, 총, 총, 총. 야, 총 없냐, 이거? 실화냐, 이거? 아, 야, 총 없냐, 이거? 실화냐, 이거? 야, 빨리 가야 돼. 지금 뒤에 붙었어, 애청자. 이 무서운 새끼. 어, 저기, 아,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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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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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어, 튀어, 튀어. 아, 총, 총 먹었어, 쟤네. 저쪽 터널에도 그 숨겨진 공간 있겠지? 어, 야, 쟤 쫓, 쫓아온다, 애청자. 아, 야, 도망쳐, 도망쳐. 내가 먼저 총 먹어야 돼. 아, 야, 이거 뭐야, 이거. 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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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총. 아, 야, 총, 총, 총. 아, 야, 내가 더 빨라, 내가. 아, 아, 샷건, 샷건! 아, 잣됐다. 어, 이런 미친. 아. 샷건은 거리를 두면 된다. 배웠니? 어디 내가 거리 두고 도망치는데 쫓아와. 아, 뒤지는 줄 알았네, 진짜. 아, 아, 무서운 놈. 끝까지 쫓아와서 죽일라 그러네. 와, 살았다, 살았다. 아, <laughs>
Feel the waves cut through me,
아, 뒤질 뻔했어요, 이번에도. 아, 사, 이거 거리 안 늘렸으면 제가 아마 뒤졌을 거예요. 야, 진짜 무섭게 쫓아온다, 애청자. 자, 여기 숨겨진 공간에서 템 파밍하고 이번에 일 등 한번 노려보겠습니다. 어, 여기는 템이 별로 없네. 엠십사? 어, 엠피사십. 엠피사십 좋다. 자, 엠피사십 들고요. 아, 근데 원거리가 없네.
지금 십삼 킬이거든요? 아, 여기 차도 있네, 여기는. 어, 어쩌다 보니까 비행장까지 왔다. 비행장 한번 털어볼게요. 버섯도 있는 거 보니까 여기 사람 안 내렸나 보다, 비행장에. 저 집 옆에 파, 빨간 버섯 하나 보이죠? 아, 빨간 버섯 먹고, 아까우니까 약 먹고, 어, 샷건탄 좋아요. 어, 에이알. 그리고 후라이팬은 있고, 삼렙 가방, 약. 약이 잘 나온다, 이 맵은. 맵이 작아서 그런가? 맵이 작아서 그런지 약이 정말 잘 나오네요, 이 맵은. 뭐 비행장 안에도 아이템이 떨어지네요. 그리고 자, 어? 누가 쏜 거 같은데? 어, 누가 쐈어? 차 부서졌어? 아, 저 앞이다. 와, 뽁구 진짜 시야 좋죠? 야, 저기 대가리 살짝 뭐 따여 있는 거 보이길래 저거 사람인 것 같다 싶어서 확대해보니까 사람 맞았어요. 이야, 뽁구 눈 좋아요, 눈 좋아요. 그리고 바로 헤드 따버리고. 자, 버섯 먹고요. 그리고 여기 못 올라가나, 이거는? 어, 여기, 아, 이거 못 올라가네. 이거 올라가면 개꿀잼일 것 같은데, 관제탑. 우선 시체 한번 가서 파밍 해볼게요. 스크스가 장거리는 맞는데, 이 스크스가 단거리가 진짜 안 맞아서. 여기 있었나요? 아까 그 사람? 시체가? 바위 뒤였는데? 어디야? 아, 여기다. 어, 삼렙 탄창. 에이알. 아, 에이, 어, 스카다, 스카. 스카 good. 스카 good. 스카 good이에요. 아, 소음기까지. 자, 이러면은 템 파밍 끝났습니다. 모든 템이 다 갖춰졌어요. 이제 일 등을 하는 것만 남았습니다. 그럼 일, 어, 저기 앞에 사람. 일 등을 하러 가보겠습니다. 어, 여기도 터널이 있네? 뭐 이렇게 터널이 많이 있어? 저 언덕 올라가야 되는데, 아, 이거 언덕 좀 무서운데.
자, 여기 사람 있었어요. 올라가서 여기 사람 있어요. 조용히 하겠습니다. 소리 없는 암살자가 돼야 돼요. 지나갔죠? 저 안에 들어갔어요. 저기 숨어 있어요. 저 뒤에, 어, 나왔다. 어, 저기 도망친다. 어디가? 도망치지 마! 어디가? 나 버리고 가지 마. 아, 좋아요, 좋아요. 여기 아까 뚝배기 있었는데? 뚝배기가 없어서 뚝배기 좀 먹어야 되거든요. 이 친구가 먹었나, 아까 뚝배기? 이렙 뚝배기 있던데, 아까. 어, 삼 렙 뚝배기. 어, 삼 렙 갑바 좋습니다. 약도 있고요. 앞에 버섯도 먹어주고요. 야, 뽁구 애청자 잡으니까 게임이 잘 풀린다. 자, 저거 언덕 맨 위에 있는 보급도 제가 먹으러 가볼게요. 어차피 가야 되는 방향이니까 세 명만 더 잡으면 됩니다. 그로자? 아, 이거 누가 먹고 갔구나, 이미. 어, 또 보급이 근처에 떨어지는데. 어디지? 이 근처인 것 같은데? 어. 그리고 오른쪽에도. 아, 자기장. 아, 뛰어야 됩니다, 우선. 왼쪽? 근처에 있다. 기어다니는 소리 들려.
오이루. 아, 너 뭐하냐, 앞에서. <laughs> 마지막 장면 보셨나요? 명장면이었습니다. 이거 뭐야, 이거. 이거 뭐야. 어디서 칼질이야. 개웃기네. 아, 기어다니는 소리 다 들려. 아, 진짜 개웃기다, 얘. 당황해서 그래. 내가 열심히 기어다니는데 머리를 이렇게 돌리니까 위에서 이러고 쳐다보고 있어. 놀래갖고 당황해서 총 못 바꾸고 칼을 휘둘렀는데 앞에서 총질하는 거지. 미치는 상황이에요. 아, 진짜 개재밌네, 이거. 아, 정말 재밌습니다. 혹시 구독 버튼이랑 좋아요 안 누르신 분들 계시면은 구독 버튼이랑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